개판 오 분 전의 교실 풍경.
모두 만나서 기쁘리.
개판에 개가 빠질 순 없죠.
오늘부터 한자를 가르칠 김땅콩쌤 등장할 현.
오늘 컨셉 왜 이래요?
목소리 존나 크네.
새로 오신 교생 선생님이셔. 다들 자리에 앉자.
개무시하네요.
이 놈자들아, 감자말목 앉을 좋아.
이게 되네.
옳지 옳지. 사랑해.
교실이 안방인가요?
<laughs> 선생님 왔는데 얼른 일어날 기.
뭐래노?
아, 우리 아름다울 미소녀 승욱이 착할선 선생님이 사랑해 하니까 얼른 가서 앉을 좌.
헐, 씨발, 진짜 땅콩 없다.
어머,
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와, 김땅콩 이름값 하노.
어, 이 새끼 미칠광? 왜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을무? 꼬치들 갈! 갈갈갈갈! 갈갈갈!
아씨, 왜 소리를 질러요?
갈갈갈!
깜짝 놀라.
선생님 참으세요.
확 신고할까봐.
이놈의 새끼 어디 하늘천 따지 같은 선생님을 신고해 임마! 너희 집가엔 아비부 어미모도 없을무?
어, 이제 패드립까지? 응. 증거 수집 다 해버렸지?
뺏어갈 탈?
아, 뭐야, 빨리 줘요.
날아갈 폰?
폰은 영어잖아요.
아, 씨발, 내 폰 진짜.
너 그러다 아주 스승 사칠타?
뭐요? 나 어차피 촉법소년이라 님 패도 깜빵 안 가거든요? 확, 씨.
아! 먹을 펀.
개멋있어.
피할 피, 피할 피.
이 개새끼. 씨.
즙, 즙.
엥?
네가 촉법소년이면 나는 촉법강쥐!
빛날 광.
이 학교 좀 이상해요.
고환강타. 어려운 근심도 굳센 마음으로 이겨내는 사람 혹은 견이라는 뜻. 그치? 쌤이랑 참 잘 어울리는 사자성어야, 그치? 우리 진슬이 학교에서는 학원 숙제 그칠지 학교 수업을 배울 학.
그렇긴 하네요.
아, 저요.
거북목이 심하네요.
저 어차피 학교랑 부모님이랑도 얘기 끝났으니까.
쌤은 귀 이로 들을 청 아니 불인데.
그냥 못 들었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 한문 중국말 어차피 배워봤자 쓸데도 없잖아요. 쌤 뭐 공산당이에요?
뭐?
아니면 시진핑 개새끼 해봐요. 못하죠?
시진핑이.
잃을 게 없는 자는 무서울 게 없죠.
의대 준비반에 준비반이어서 그 주요 과목 위주로 파야 된다고요.
진슬아, 너는 의사 돼서도 주요 환자만 받을 거니?
당연한 소리 아니에요? 돈 되는 사람만 살릴 건데요.
백강혁 쌤 피혈 거꾸로 솟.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말입니다.
모든 환자는 평등해. 너같이 싸가지 없을 무환자라도 말이야.
뭐야 진짜.
구불 등, 거북 목, 목.
한문 도수치료인가요?
이게 먹힌다고?
발청.
칭찬 good.
Good도 영어라고요.
우리 진슬이 공부하랴 힘들었지? 학교에서는 학교 공부만 해.
흘릴 쪽. 김땅콩 그 새끼 죽여버리자.
그래. 다시는 못 갚치게 아예 반갈죽을 해놓자고.
땅콩 씨를 죽인다고요?
죽을 사!
개견, 개견, 개견,
죽을 사!
아, 이렇게 죽인다고?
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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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견.
죽을 사! 죽어! 죽을 사! 죽을 사!
하늘천, 거울현, 지구, 넓은 홍,
땅지! 노를 황! 집주! 거칠 화이! 어두운 새끼들아! 입담을 묵하라고 지금 들을 청하고 있는 거 안 보여? 바꿔! 하늘천!
땅지,
거물현!
피 터지는 한자 수련
누를 황,
지부!
중인 두 사람.
주, 넓은 홍, 넓은 홍!
거칠황!
바꿔.
넓을 홍이 잘 안 돼!
다시 하나, 둘, 시작.
왜 저렇게 걷는 거죠?
어이, 김땅콩!
어이 김땅콩? 어머 어머 어머.
야! 때릴!
어!
바람 푸!
아, 브레이크! 개견!
죽을 사!
개견!
죽을 사!
개견!
야, 죽을 사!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 황!
지구!
땅콩 씨, 뭐라도 좀
질주!
넓은 홍!
해봐요!
거칠황! 뭣도 아닌 게 까불 패하고 있어, 이씨.
<laughs> 너희가 지금 알고 있는 한자가 고작 그것뿐인가?
어, 어, 어!
아,
뭐?
지금 니들이 들고 있는 것은?
뿔, 각, 나무, 목.
날 때린 곳은?
머리 두, 갈비대륵!
내가 지금 골절된 곳은?
정강이 경.
정강이 경.
아, 그냥 한자 수업하는 거였네. 야, 가자, 가자, 가, 가. 뭐야?
너네 뭐야, 재미없어.
들어가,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내가 지금 당장 가야 할 곳은?
병, 병, 집, 원.
옳지. 내 성별은?
아들 차 아니 여, 여자야?
아직도 더 가르쳐야 할 게 남았군.
이 음악 뭔데요?
선생님께서는 계속 우리를 가르치고 계셨어.
그래서 우리가 공격하는데도 계속 맞기만 했어.
어, 쌤은 너희가 성장해서 기쁠 히
은혜, 은.
스승사!
<laughs> 구원할 그
선생님, 아니, 감사할까?